We make the strings
louder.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도 엔데믹을 시작으로 조심스럽게 가는 산행길입니다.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는 빨간 잠바 사나이. 고봉회의 뉴 커플. 잘 어울립니다. 산악회 살림을 도맡아 하시는 곳간지기. 제일 힘센 분입니다. 산행을 하면서 힘들다고 민원이 제기될 것을 미리 방지하는 산악대장님의 마약입니다. 길라잡이 이정표 여기로 내려갑니다. 섭씨 이십오 도를 넘나드는 더위였는데 말이죠. 졸졸졸 흐르는 시냇물 소리와 함께 이동 중입니다.
본의 나게 찐 감자, 강화 특산떡, 삶은 계란, 김밥, 유부초밥, 수박, 엄나무순 피클, 견과 강정 등등 그야말로 진수성찬입니다. 느끼하지 않고 고소한 갯벌장어를 맛나게 먹었습니다. 몸값이 비싼 이유가 분명 있었습니다. 부럽지요? 무탈하게 행복한 하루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